네.
그다음에 운전 요새 많이 하시잖아요. 운전할 때도요.
네.
아,
운전, 운전 교육할 때도 저게 이제 나쁜 증상이 들을 거예요.
좀 건방지게 운전하면 안
예.
음,
되는군요.
팔을 쭉 뻗어서 이렇게 하는 거 안 좋고요.
건방지. 아, 이렇게
네네.
의자를 핸들에 바짝 붙여가지고요.
어, 아니, 팔을 쭉 뻗어야지 어깨 건강에 좋다고 이렇게 하는데, 일부러.
붙여가지고 오래 쳐.
아, 아니.
어, 어,
바짝 가까이 붙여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약간 가까이서요.
아, 아,
가까이.
어느 정도 팔꿈치가 구부러지면서 해야지 이게 핸들링 할 때 이, 이거 민첩성도 좋아지고요.
어, 딱 구부러지는 게, 아, 아, 음,
아,
어깨에 스트레스도 좀 덜 가. 이게
아, 저렇게 뻗치기 운전 안
세상에. 어, 되게
그렇죠.
됩니다. 음,
대리운전 하시는 분 다 저렇게 하던데?
어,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은 보면요,
<laughs> 음,
네네.
바짝 앉아요.
음, 음,
다리가 긴 사람도 바짝 앉아서 이렇게 해요.
어,
우리나라
저 진짜 처음
저는,
사람만 그냥
들었는데요?
저는 좀 바짝.
다리도 짧은데 막 이러고 앉아가지고 하잖아요.
음, 음,
아니, 저거 여자 번호 딸 때 뭐 보통 이러고.
어, 그게 이게 안 되는. 근데 진짜 외국 사람들은요, 특히 스포츠카 운전하는
어.
음,
스포츠 에프원 드라이버들
네네.
음,
아시잖아요.
예.
바짝 이렇게 앉아요.
바짝 붙어. 아,
이게 운전하는 효율성에서도 좋고요.
아, 똑똑하시고.
음,
예.
민첩성이 좋아서 이거보다
음, 음, 음.
와, 아니, 이렇게 하면 저 시야는 넓어질 거 아닙니까? 일단은. 바삭땡만 저 시야가 이것밖에 안 되는데, 넓어지, 이렇게 시야
그거는,
<laughs>
넓어지는 거잖아요.
그거는 이제 거울의 각도 잘 맞추셔야죠.
네,
예.
아, 나 진짜
그래서
아,
처음 알았네요. 저, 운전할 때는 팔을 굽혀서 여러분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요. 어, 살짝 구부려가지고
원장님 이렇게 하셔야 돼요.
네네.
그다음에 그래서 운전 자세 때문에 그런지 택시 기사님들, 버스 기사님들이 어깨 환자가 많아요.
네. 어,
어깨, 그러니까
아, 네.
음, 음, 음,
하여간 어깨 제일 안 좋은 게요. 직업상 이러고 있는 분들 있죠.
음,
이 자세, 붕 떠 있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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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세. 이게 굉장히, 그래서 어떤 직업 생각나세요?
저 칼, 칼럼을 한번 써야 되겠네, 저분. 저, 네네.
어, 어떤 직업 생각나세요?
지휘자.
미용사 많아요, 미용사.
아, 미용사.
아,
네, 컨덕터.
지휘자는 뭐 우리나라에 몇 명 없잖아요.
<laughs>
네네네.
근데 미용, 미용실 사장님들
진짜. 네.
음, 아, 이발사도 마찬가지겠네요.
굉장히 어깨 환자 많아요. 이사, 이발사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음,
그런 분들은 팔을 일부러 굽히고 있는데 왜 어깨 질환이 있습니까?
아니 굽힌 게 아니라 그래도 이게 떠 있잖아요.
떠 있어서.
아, 떠 있어서.
어, 예.
네네.
이게, 이게 이렇게 하고 할 수가
어,
아, 네네네.
없잖아요. 그 다음에 그런 사람들도 아프죠.
화가도 좀 아프겠는데요? 응? 네.
그리고 내시경 하는 의사.
음.
아, 내시경 의사.
아,
아, 네네네.
내시경 할 때 이렇게 해야 되잖아, 이렇게.
아, 그래서 팔이 아프시구나.
수술할 때. 그렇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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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아, 죄송, 죄송.
아,
그래서 저도
어, 어.
신경외과 수술도 <laughs> 마이크.
신경과 이렇게. 어?
아,
그럼
치과 의사들도 많아요, 치과 의사.
네.
핸드폰 이렇게 들고 있으면 이것도 안 좋아.
아주 안 좋죠.
아, 이거 어떡하냐.
핸드폰도 요렇게
음,
요렇게
바짝 하시거나 해야 되는데, 목이 또 목 디스크가 오죠, 또 이게, 그죠?
목 디스크 오잖아요. 이거
어,
그래서 적당한 기구를 써야 돼요.
어떻게 해요? 보지 말까요?
음,
적당히 기고 써야 되나?
그래서, 그래서 저기 지금 책상 자세도 보면 저 사람은
어,
음,
맨바닥에 놓고 쓰잖아요.
네네.
네.
어, 또, 음, 음,
저게 안 좋은 거죠. 저건 목에도 안 좋고 어깨도 안 좋을 수밖에 없다는
왜요? 저
독서대가 꼭
거죠.
어깨 왜 안 좋습니까, 저게?
필요하네.
뭐 하긴 저거는 어깨보다 이제 목이 안 좋겠네요.
독서대가. 음,
근데 어쨌든 저걸 기구를 이용해야 돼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왜 발전해서 기구를 잘 쓰잖아요.
음. 아, 그리고 의자에
네네.
음.
저렇게 양쪽에 팔걸,
어.
어,
팔- 팔걸이가 있는 게 좋네요.
아, 그렇죠.
예, 예.
아, 차이를 알았나. 이제 알았네.
체어.
아, 인제가
팔걸이가 없잖아요, 왼쪽에.
팔걸이.
음,
떨고 이제 떠 있잖아,
아,
음,
이게.
아니, 여도 팔걸이가 없어, 의자가
없어.
음,
우리. 좀 신경 좀
그래서,
아니, 넓은,
써주세요.
그래서
그런,
<laughs>
네네.
인간은 이 기구의 동물이잖아요. 기구를 많이 발전시켜야 돼요.
네네네.
그래서 이 맨바닥이 아니라 약간
네네.
아, 너무,
살짝 들어서. 그럼 목도
음,
와, 오늘 처음 알았네요.
펴지겠죠?
네.
음,
예.
그 다음에 팔걸이에 팔을 기대면 어깨로 스트레스가 바로 안
음,
야, 네네.
가니까 손쓰기도 편해지죠.
음.
여튼 팔은 운전할 때 쭉 뻗지 말고, 이렇게.
아, 아, 가능하면 좀
아, 네, 그건 진짜.